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아주 스마트한 주차 번호판입니다. 바로 요 녀석, 아미티의 QR코드 주차 번호판입니다. Sup everybody, 안녕하십니까. 채널 스멀샵의 천도입니다. 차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보는 이중주차. 물론 내가 할 때도 있고 내가 당할 때도 있죠. 어쩔 수 없이 내가 이중주차를 했을 때는 우리는 반드시 차량의 번호를 남겨야 됩니다. 그렇게 차량에 우리의 전화번호를 남길 때 굉장히 쓸만한 아이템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요 녀석이에요. 자, 이 녀석을 보면 그냥 QR코드가 있는 스티커처럼 생겼습니다. 네, 맞습니다. QR코드가 있는 스티커예요. 이 녀석은 이 QR코드에 우리의 전화번호를 입력시켜놔서 누군가가 우리에게 연락을 하고 싶을 때 이 QR코드만 스캔하게 되면 일일이 전화번호를 찾아 찍을 필요 없이 바로 연락을 취할 수가 있는 아주 스마트한 주차 번호판 되겠습니다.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제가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한번 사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QR코드를 이렇게 스캐너로 딱 스캔을 뜨게 되면은 이렇게 메뉴가 뜨고 요걸 한번 딱 눌러주게 되면 상대방의 번호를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요 녀석 생긴 걸 한번 볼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은색의 명함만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의 차량의 브랜드와 모델명들을 이렇게 선택해서 기입이 가능해요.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브랜드의 다양한 모델을 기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의 앞쪽에 보면은 이 QR코드를 사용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스마트폰 카메라로 QR코드를 확인해 주세요. 연락처로 연결됩니다. 즉, 이 녀석이 우리의 전화번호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 제품을 받고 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전화번호를 등록하는 거겠죠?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스마트폰에서 QR코드 스캐너를 열어주세요. 네이버나 다른 어플의 스마트 스캐너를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QR코드를 스캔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뜹니다. 회원가입은 따로 필요 없고 여기 필수로 동의해주는 부분만 해주면 되고 광고성 정보 수신 동의는 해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의를 누르고 그리고 여기다가 본인의 핸드폰 번호를 넣으면 돼요. 010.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패스워드를 넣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전화번호를 수정하거나 다른 추가 정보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넣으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제 전화번호 등록이 끝났고 이 QR코드를 다른 핸드폰으로 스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을 하면 바로 뜨죠? 그리고 이렇게 전화번호 표시가 뜹니다. 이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눌러주면 여기 전화번호가 뜨고 이걸 누르면 통화가 가능하죠. 전화 오죠? 따로 회원가입이나 어플 설치 등이 없이 정말 간단하게 우리의 전화번호를 입력시킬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 녀석이 편리한 게 전화를 거는 사람 입장에서 너무 편리해요. 요 QR코드만 한번 스캔해주게 되면 힘들게 전화번호를 일일이 확인해서 찍을 필요도 없고 제대로 찍었는지 확인해 볼 필요도 없고 한 방에 전화를 걸 수가 있으니까 너무 편리한 거예요. 특히 어두운 밤에 지하 주차장 같은 데서 상대방의 전화번호를 찾으려면 굉장히 짜증나잖아요. 근데 요 녀석은 그런 수고로움을 덜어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차량의 전화번호를 그냥 두게 되면 그 정보는 뭐 대출 광고라든지 자동차 광고라든지 이런 거에 악용이 되잖아요. 하지만 이 녀석을 딱 붙여놓게 되면은 그런 악용으로부터 해방이 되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플러스 팁을 드리자면 무료 안심번호 서비스라는 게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어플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어플을 사용하게 되면은 우리가 우리의 전화번호를 다른 번호로 하나 무료 안심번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무료 안심번호를 이 QR코드에다가 심게 되면은 우리의 개인정보는 하나도 노출되지 않고 차량에 무슨 문제가 있을 때는 바로 달려와서 조치를 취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미티 주차 번호판과 무료 안심번호 서비스를 이용하게 된다면 정말 완벽한 서비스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스마트 주차 번호판을 어떻게 붙이느냐? 여기 앞에 보면
이렇게 투명 커버가 있습니다. 요걸 벗겨낸 다음에 요 면을 유리창 안쪽에다 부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요 아미티 번호판을 차 안쪽에다 부착해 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시연을 위해서 그냥 아무데나 한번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 붙어 있고 이게 자동차 주행 중에 떨어지거나 그렇진 않아요. 근데 만약에 위치를 옮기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떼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끈적임이 아무것도 없어요. 깔끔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떼놓은 아미티 번호판은 이제 내가 원하는 곳에 또 이렇게 부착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요게 무점착 방식이 굉장히 특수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떼었다 붙여놓는다 하더라도 유리창에 끈끈함이 하나도 남지 않고 요 녀석도 다른 곳에 그냥 붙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티커 위치를 바꿔가면서 필요에 따라서는 차량을 바꿔가면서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나의 전화번호뿐만이 아니라 트위터, 페이스북, Instagram, 그리고 간단한 메모 등 추가적인 정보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주차 번호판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명패 옆에 붙여놓고 되거나 이런 식으로 개인의 창의력을 조금만 더 발휘하게 되면 부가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가 있는 굉장히 재밌는 제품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요 아미티 주차 번호판과 무료 안심번호 서비스 요 두 개를 융합해서 차량에 사용하게 된다면 나의 편리함과 상대방의 편리함 그리고 나의 개인정보 보호까지 완벽하게 시너지를 이룩할 수가 있어요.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추가적인 정보도 얻어보시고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누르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